안녕하세요. 드디어 오늘은 스탠턴 행성계 세계관의 마지막 순서로 마이크로테크 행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날이네요. 오늘도 열심히 준비했으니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아직 스탠턴 행성계의 다른 행성들의 세계관을 못 보셨다면 위에 카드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마이크로테크 회사는 모빌 글라스 웨어러블 컴퓨터를 포함한 다양한 전자제품과 디지털 디스플레이, 소프트웨어 및 컴퓨터 등의 제조업체입니다. 2782년 프로그래머 메건즈 토빈이라는 인물이 지구에 설립하여 시작한 회사입니다. 현재 마이크로테크 회사의 본사가 있는 행성은 혹독한 추위로 유명한 곳입니다. 마이크로테크 회사가 이곳을 소유하기 전 지구연합제국이 테라포밍 과정에서 발생한 사고로 인하여 비정상적으로 구름이 밀집되어 생성되면서 추운 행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마이크로테크 행성의 대기는 지구의 대기를 모방하여 테라포밍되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행성의 대기에는 질소, 산소 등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호흡이 가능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테라포밍 사고로 인하여 기온이 평균 마이너스 100도 이하이며 특히 눈보라가 심할 경우에는 바람에 의해 온도가 더 낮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성 외부를 이동할 때는 특별한 보호 장비가 있어야 하며 만약 장비가 없다면 저체온증으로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행성은 대부분은 눈과 얼음으로 뒤덮여 있으며 강한 눈보라와 얼음 폭풍의 영향을 받습니다. 액체 상태로 되어 있는 물은 찾아보기 힘든 곳이기도 합니다. 2865년 당시 행성을 구매할 때 창립자이자 최고 경영자였던 메건즈 토빈이 이곳에 본사를 설립한 이유는 바로 이러한 행성의 기후 조건 때문이었다고 하는데, 테라포밍 사고로 형성된 추운 기후가 예민한 전자제품들과 네트워크 서버의 열을 냉각시키기에 아주 좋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행성 전체가 얼어붙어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기온이 정상적인 곳도 존재하고 있는데 이곳에는 상록수, 야생화, 풀 그리고 이끼와 같은 식물들이 1년 내내 자라고 있습니다. 이러한 친환경적인 자연은 마이크로텍 행성의 주민들에게는 캠핑, 탐험 등의 특별한 여가활동 장소로 활용되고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환경을 가진 행성을 소유하고 있는 마이크로테크 회사는 지구연합 제국에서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표준 디지털 보조 기술 모비글러즈를 생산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제품은 유비쿼터스 제품이 되었음에도 마이크로테크 회사는 함선에서 찾을 수 있는 다양한 전자제품을 비롯하여 에리어 18을 포함한 인구가 많은 도시 주변에 다양한 asynchronous transfer 모드를 제조했습니다. 또한 이곳은 함선 전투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첨단 센서들을 찾을 수 있는 곳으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이러한 마이크로테크 행성에서 최첨단 기술은 흔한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가능한 이유는 기존의 기술을 보유한 회사들과 더불어 끊임없이 순환하는 스타트업 회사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환경으로 인하여 최신 기술의 진보에 대해 정보가 어두운 사람들은 동료들에게 필요없는 존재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구연합제국의 상류층들은 마이크로테크 행성으로 최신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 자주 방문한다고 합니다. 마이크로테크 행성에서 뉴베비지는 마이크로테크 행성의 주요 거래 중심지로 주력 상점들이 위치한 곳이기도 합니다. 뉴베비지라는 이름은 최초의 기계식 컴퓨터를 발명한 찰스 베비지의 이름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마이크로테크 행성의 중심 도시인 뉴베비지는 추운 행성의 환경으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 돔 형식의 공공시설 등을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뉴베비지의 우주공항은 산 쪽에 건설되어 있고 얼어붙은 호수 건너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뉴베비지에는 마이크로테크 회사의 미래 혁신을 추진하는 데 필요한 고도의 기술을 갖춘 인력들이 있고 그들의 창의성을 최대한 지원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중 코먼스와 같은 영역들은 프로그래머와 엔지니어가 휴식을 취하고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영역 등을 제공하기 위해 창의적인 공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또한 도시의 유흥시설에서는 노동자들의 고강도 업무 시간을 통한 높은 임금들을 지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이곳을 방문하는 금융가들과 벤처 투자자들은 고급 술집도 자주 이용합니다. 이러한 마이크로테크 행성의 통치는 기업의 전문 부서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물과 폐기물 관리 같은 인구관리 부서는 세금, 사업허가, 수출입과 같은 경제부서와 함께 존재하고 있습니다. 전직 선출직 공무원 또는 일반 공무원들은 전형적으로 이러한 역할에 고용이 됩니다. 필요할 경우 그들의 보안팀을 업그레이드하여 경찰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하기도 하며 또한 기술과 맞춤형 설계 시스템 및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법률 시행과 일상적인 운영 대부분을 자동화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시 내의 주요 중심지는 돔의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총 3개의 영역으로 구분됩니다. 먼저 코먼스는 메인 돔의 작은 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돔이 합쳐진 모습으로 되어 있는 곳은 이중거품이라고 불리기도 하며 다우차 캠퍼스에 비유되며 오락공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큰 돔 부분에는 플라자가 위치하고 있으며 이 공간에는 여러 상점과 사무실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고 지상으로 나가고 싶을 때 차량을 이용할 수 있는 공간도 사이에 있습니다. 이러한 돔 안에 있는 상점들의 종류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트윈스 샌드위치, 엘로이지오 아이스크림, 가르시아 그린스 스무디 등입니다. 이곳들에서는 에너지 드링크와 신선한 과일, 샌드위치와 물, 그리고 옷과 햄버거 등을 판매합니다. 다음은 마이크로테크와 관련된 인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디파라는 인물입니다. 이 인물은 뉴베비지에 있는 윌리스바에서 일하는 바텐더입니다. 그는 마이클 쇼, 윌리스 클림이라는 인물들과 접촉하며 미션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는 인물입니다. 다음은 웰리스 클림이라는 인물입니다. 그림헥스에서 마약 제조자이자 딜러로 활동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이 인물은 뉴베비지의 에디 파르와 로어빌의 마이클 쇼라는 인물과 모두 연관이 있으며 에리어 18의 테시아 파체코와 적대적인 경쟁 상태입니다. 그의 얼굴을 보면 혈관이 검은색으로 보이는데 이는 과도한 마약 복용 때문이라고 합니다. 마이크로테크 행성과 관련된 인물들 이야기 다음으로 살펴볼 이야기는 위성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처음 살펴볼 위성은 칼리오페라는 이름의 위성입니다. 이 이름은 고대 그리스 시대에 등장하는 9명의 뮤즈 중 제일 연장자 여신의 이름입니다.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진 여자라는 뜻으로 제우스와 기억의 여신, 므네모신의 사이에서 태어난 여신이라고 합니다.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진 여자라는 뜻의 이름으로 서사시와 노래, 그리고 지혜로운 중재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이 위성이 이러한 이름으로 지어진 이유는 위성을 보는 사람들에게 생각의 순수한 표현을 위해 노력하십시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강풍과 저온으로 시달리는 위성의 밤은 너무 춥기 때문에 뛰어난 단열성 복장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이곳의 밤은 경험이 많은 모험가에게도 매우 위험한 곳이기도 하며 낮에는 구름과 지면의 안개가 자주 일어나 행성의 가시성이 좋지 않은 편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마이크로테크 행성의 위성은 클리오라는 위성입니다. 이곳의 이름도 역시 9명의 뮤즈 중 한 명의 이름에서 가져왔습니다. 클리오는 예술과 학문의 여신입니다. 그 중에서 역사와 영웅을 담당하는 여신으로 양피지 두루마리 혹은 책과 함께 트럼펫과 월계관 등을 몸에 지니고 다닌다고 합니다.
이 위성의 이름을 클리오로 한 이유는 이곳을 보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연구는 그들보다 먼저 온 사람들에 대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이곳 위성의 특징은 표면 대부분을 덮고 있는 바다가 있다는 점입니다. 마이크로테크를 연상시키는 눈 덮인 산은 다른 표면의 반쪽을 덮고 있습니다. 해안에서 갑자기 바다로 미끄러져 들어가는 산과 계곡과 넓은 눈밭이 있는 지역들은 이곳을 그림 같은 여행지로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행성은 에루테르페입니다. 역시 9명의 뮤즈 중 하나의 이름을 인용했습니다. 그중 음악과 서정시를 담당하는 여신입니다. 이 이름은 그들의 디자인이 우주의 자연스러운 리듬에 의해 인도됨을 상기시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합니다. 이 위성은 마이크로테크 행성의 위성들 중 가장 작은 크기입니다. 얼어붙은 바다가 광대하게 펼쳐져 있고 노출된 빙판이 특징인 것입니다. 때때로 육지의 끝이 얼음에서 튀어나와 거칠고 위협적인 느낌을 줍니다. 넓은 육지보다는 섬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으며 어느 곳은 수천 개의 섬들이 몰려있기도 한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에이바가 준비한 마이크로테크 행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스탠턴 행성계의 세계관을 모두 살펴봤는데요. 흥미로우셨나요? 열심히 준비는 했지만 너무나 아쉬운 부분이 많네요. 이상 에이바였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히히.